네, 저한테는 이번 도전이 뮤지컬로서 두 번째 도전인데요. 클라이드 이제 연기를 해야 된다고 들었을 때 전 사실 Catch Me If You Can에서도 범죄자 역을 했었기 때문에 도대체 제 얼굴에 무슨 관상이 있길래 자꾸 범죄자 역을 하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또 하면서 Catch Me If You Can 연기할 때는 그때 프랭크의 마음이 뭔가 이해가 갔고 클라이드 연기를 할 때도 그냥 대본만 봤을 때보다 직접 해보니까 아 뭔가 이런 보니에게 이런 말을 했다던가 이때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었다던가 뭐 그런 마음이 됐을 때는 또 그런 마음을 느끼면서 또 연기를 하려고 노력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그때 좀 저랑 닮은 점을 억지로라도 많이 찾으려고 했는데 뭐 범죄를 저지르고 싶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좀 자유롭고 이런 부분은 확실히 저랑 닮은 점이 좀 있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멀쩡한 여자를 범죄를 같이 지르게 할 만큼 매력적인 남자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 그 역을 맡게 됐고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직 제가 경험은 많지 않아서 어떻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. 제가 일단 샤이니로서 늘 다섯 명으로 무대에 서다가 혼자 서니까 그 얄미운 네 명의 멤버들이 없어지니까 제 끼를 마음대로 펼칠 수 있는 무대가 생겨서 막 놀자 뭐 이런 마음으로 했던 게 아무래도 가장 컸던 것 같고요. 어, 이번 보니, 보니앤클라이드도 무대 위에서 재밌게 즐길 예정입니다.
네, 너무 만지지 마시고요. <laughs> 네, 네, 네. 아, 네. 다음에 오른쪽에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네. 자, 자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리고요. 자리, 네.